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일본은 지금 중국의 센카쿠 열도와 러시아의 북방 영토 도발에 찍소리도 못하고 있습니다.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상황에 치욕적인 도발을 당하는 와중에 트럼프의 80억 달러 요구까지 폭로가 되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에는 찍소리도 못하면서 뜬금없이 한국을 공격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이 나빠서 중국이 저렇게 한다는 식의 말도 안 되는 연구와 기사가 연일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개풀 뜯어먹는 소리를 저렇게 하는지 비웃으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본 국민들의 영토에 대한 관심은 정말 대단합니다. 아베도 영토 수호에 대한 공약을 최우선으로 내세울 정도니까요. 특히 중국이 침 흘리고 있는 센카쿠 열도를 지키는 것과 러시아가 실효 지배하고 있는 북방 4개 섬을 돌려받는 일에는 아베 정권의 운명이 걸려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최근 러시아와 중국에게 속수무책으로 계속 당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북방 영토 4개 섬 주변을 포함하는 해역을 지정해서 6월 18일부터 3개월간 지질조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러시아가 오호츠크해의 광대한 해역에서 지질조사 작업에 들어가면서 일본 외무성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러시아가 지정한 해역에는 일본의 배타적 경제수역에 속하고 일본 영토 북방 4개 섬도 포함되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가 없다 라고 항의를 했습니다. 일본은 자신의 배타적 경제수역까지 포함해 해양 조사를 하겠다는 것은 치욕적이고 도발이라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일본의 항의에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있으며 북방 4개 섬의 실효 지배도 강화하고 있고 주변에서 군비 증강은 물론이고 군사 연습도 잇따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그냥 열받는 것 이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는 상황입니다. 도리어 러시아는 자국의 영토 내에서 조사를 실시하는 주권을 가지고 있다 라고 따끔하게 한마디 하고는 그냥 무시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런 치욕의 일본 네티즌들은 엄중 항의만 하지 말고 자위대를 파견해라. 일본의 영토는 빼앗기면 안 된다. 헌법을 개정해야 한다. 제대로 공격을 해야 한다. 중국은 야금야금 침범하지만 러시아는 당당하게 흑발로 들어오고 있다. 러시아는 세계 최강 최난관의 협상 상대이다. 푸틴이 미쳤다. 이래서는 앞으로 75년이 더 지나도 한 섬이라도 반환받지 못할 것이다. 라는 등 흥분 그 자체들입니다. 그리고 중국도 최근에는 센카쿠 열도의 군사력을 시위하고 일본 어선을 추적하는 등의 군사적 도발까지 계속하고 있습니다. 센카쿠 열도에서의 군사적 긴장은 미국과 대만, 일본의 첨예한 반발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수시로 군대를 동원하면서 일상적으로 앞마당 드나들듯이 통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중국이 센카쿠 열도 주변 해역을 포함한 동중국해의 해저 지형 50개소에 이름을 붙였습니다. 일본은 또 한 방을 먹은 거죠. 외무성은 센카쿠 열도는 명백한 일본 영토이다. 해저 지형에 이름을 붙인다고 법적인 진실에 영향을 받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항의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물론 일본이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중국을 쳐다보고 있을 뿐이죠.
가뜩이나 중국이 센카쿠 열도뿐 아니라 오키나와까지 강탈하려고 한다는 여론이 있어서 민감한 때인데 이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중국은 포츠담 선언을 언급하면서 전후 일본은 류큐 제도는 포함되어 있지도 않고 댜오위다오도 논외였다 라면서 오키나와도 일본의 영토가 아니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와 중국과의 영토 분쟁을 연구하고 고민하는 학계와 언론에서 갑자기 한국이 원인이라는 식의 논리가 나왔다고 합니다. 러시아와 중국에 이렇게 말 한마디를 못하면서 일본은 뜬금없이 한국의 못된 짓을 중국이 연구해서 따라하고 있다 라는 식으로 엉뚱한 화풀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중국이 센카쿠 열도를 침범하면서 서서히 외교적으로 중국의 영토로 만드는 것이 한국이 다케시마를 빼앗아 갈 때의 수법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다는 식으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중국의 센카쿠 탈취 작전의 본보기는 한국의 이승만이다 라는 특집 기사를 보면 중국이 한국이 일본 고유의 영토인 다케시마를 불법으로 훔친 배경과 방법 등을 연구하면서 그대로 해양 전략과 정책에 응용하고 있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이승만 대통령이 1952년 1월 해양 주권 선언을 하면서 이승만 라인을 국제법에 위반되게 일방적으로 설정했는데 그것을 중국이 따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954년 6월 한국이 연안 경비대를 독도에 파견해서 불법 점거하면서 눈뜨고 빼앗겼다는 식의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이 일본 내 학자들의 연구에서 계속 언급되면서 센카쿠 열도는 정신 차리고 지켜야 한다 라는 결론을 내리는 것입니다. 영토 분쟁에 대한 연구가 말도 안 되는 논리를 만들기 위해 비싼 돈을 들였는지 어이가 없습니다. 겨우 한국이 나빠서 착한 중국이 따라하고 있다는 식의 논리라니 말입니다. 일본은 이렇게 제정신이 아닙니다. 중국의 시진핑 방일도 물 건너갔고 아베의 러시아 방문도 없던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말 한마디 못하고 중국과 러시아의 모욕을 당하고 있습니다. 일본 국민들은 아베는 뭐하고 있느냐 라고 쳐다보지만 아베는 말 한마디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 최근에는 볼턴 전 미 대통령 보좌관의 회고록 그것이 일어난 방이 미국 아마존 베스트셀러 순위에서 폭발적인 1위가 되면서 일본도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일본에 이미 주일미군 주둔 비용으로 80억 달러, 약 9조 6천억 원을 요구했다는 사실이 폭로가 된 것입니다. 23일 저녁 일본 외무성의 외무차관이 바로 아베에게 달려가서 내용을 보고하고 80억 달러 문제에 대해 협의를 했습니다. 2019년 아베와 트럼프와의 회담이 5번 있었는데 도대체 언제 그런 요구를 받았는지에 대한 여론 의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베 정부는 볼턴의 상상력이다, 그런 요구를 받은 적이 없다 라고 부랴부랴 발표를 했습니다. 정말 되는 일 하나 없는 일본입니다. 제일 만만한 것이 혐한 분위기로 일본 국민들을 충동질하는 거죠. 그러나 일본 경제도 어려워진 상황이니 뭐라도 할 여유가 없는 상황입니다. 최첨단 기술력에서는 완전 폭망한 일본 경제이고 외교적으로도 개무시 당하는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한국 탓하지 말고 앞가름이나 잘했으면 좋겠네요.
주호영 원내대표가 지난 15일 사의를 표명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후 주호영 원내대표는 지난 9일 동안 전북 고창에 있는 선운사나 전남 장성에 있는 백양사, 그리고 구례 화엄사, 경남 남해에 있는 보리암, 하동 쌍계사, 칠불사, 경북 울진에 있는 불영사, 충북 보은에 있는 법주사, 강원 고성에 있는 화암사 등 전국의 9개 사찰을 하루에 한 번꼴로 돌아다녔습니다. 그런데 10일 만에 국회에 복귀해서 한다는 말이 민주당이 처음부터 통합당 없이도 국회를 마음껏 운영할 수 있는 의석이라며 당신들 의사는 반영하지 않는다고 했으니 그렇게 해보라고 말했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는 오늘 미래통합당 긴급비상 의원총회에서 만장일치로 재신임을 받은 후에 총선에서 이긴 걸 갖고 국회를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작정했고 국회 원구성과 관련해 처음부터 협상은 없었다고 주장하며 민주당은 이전에 여당일 때 절대 다수 의석이 아니라서 야당의 협조가 불가피해 양보했던 거고 이제는 우리 힘으로 다 할 수 있다고 했다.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요구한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자기들 마음대로 운영되지 않는다는 것을 아는 순간 손을 내밀 텐데 그때까지 단일 대우를 형성하는 게 중요하다. 국회 상임위원회 구성을 잠정적으로 해서 명단 배정표를 달라고 요청하는데 그럴 수는 없다. 또한 주호영 원내대표는 3차 추경 예산안에 대해서도 본심을 드러냈는데 1차 추경 집행도 미진한 상태에서 불필요하고 쓸데없는 추경, 본예산에 넣어야 할 추경이 엄청나게 올라와 있다. 지금 상임위 12개가 구성돼 있지 않아 추경심사 기일을 지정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라면서 앞으로 추경심사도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음을 확실히 시사했습니다. 그리고 미래통합당 이종배 정책위원장은 한 발 더 나아가 6월 15일은 민주주의의 조종을 울린 날, 윤미향 의혹, 대북 외교에 대한 국정조사를 준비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래통합당은 법사위만 끝까지 고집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4월에 부탁했던 3차 추경은 반대만 하다 질질 끌어대며 결국엔 이리저리 다 깎아버리는 후에 처리해 주겠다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도 더불어민주당이나 박병석 국회의장은 왜 이러고 있는지, 도대체 177석 가지고서, 아니 열린민주당까지 합치면 180석 가지고도 지금 뭐하고 있는 건지. 더구나 주호영 원내대표는 18개 상임위원장 다 가져가라면서 막상 상임위를 구성할 의원 명단을 제출 안 하겠다는 건 결국 문재인 정부의 국정을 발목 잡아서 나라와 민족이 어찌 되던 간에 법사위원장이라는 권력이 더 중요하다는 거 아닙니까?